자, 바다에서 이 고래를 만나기 쉽지가 않죠. 고래라고 하면 보통 드라마나 또 영화 속 장면을 떠올리기 쉽지만 사실 우리나라 바다에도 수많은 고래들이 살아 숨쉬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우리 바다에는 어떤 고래들이 얼마나 살고 있을까요? 처음으로 항공목시조사로 고래를 관측한 국립수산과학원 고래연구소의 박겸준 박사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자, 박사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난 사 일이었죠. 향유고래가 광양항 연안에 발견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굉장히 큰 고래로 알려졌는데 이례적인 일인 거죠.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설명을 잠깐 해주시죠.
아, 네, 정확한 명칭은 향고래고요.
예.
어, 이 남해에 이 향고래가 나타난 것은 이천오 년 전남 신안에서 발견된 이후 무려 이십 년 만인데, 뭐 그 뒤로도 뭐 이천구 년에 뭐 인천에서도 발견된 적이 있습니다만, 사실 이 향고래가 깊은 바다에 사는 고래인데 이렇게 낮은 수심에서 이렇게 발견이 됐거든요.
예. 네. 음.
근데 이런 경우는 대부분 죽거나 하면 죽음을 앞둔, 앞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저희가 이 주말에 이슈가 됐을 때 저희가 현장에서도 이제 출동을 했습니다만, 저희 수의사 박사님께서 현장에서 보니까 좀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것으로 어, 관찰이 됐어요.
예, 예. 오. 예. 어, 그래요.
그래서 좀 저희들 뭐 우려가, 우려를 했고, 어제까지만 해도 상태가 안 좋았는데 다행히 어, 오늘 아침에 또 얘가 그 스스로 그 외측으로 이동을 했고, 오후에는 어, 남해 외측까지 완전히 이동을 한 것으로 저희들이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요. 네. 음, 음. 예. 예. 어. 그러니까 먼 바다로 다시 이제 빠져나갔다는 거고.
네, 먼바다로 다시 돌아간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럼 우리 바다에는 아직 있는 겁니까?
그렇죠.
그럼 원래 우리 바다에 살던 애가 지금 연안 가까이 온 그런 상황인죠, 이게?
네네. 아, 얘네들 이동 거리를 볼 때는 뭐, 뭐 남해, 서해뿐만 아니라 동해, 물론 주로 동해에 분포하고 태평양에 나가서 주로 돌아다니는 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정도로 다 돌아다니면서 머무는 거예요.
그렇죠. 네네.
아, 신기하네요. 그러면 지금 연안에 나타난 원인에 대해서는 뭐 밝혀진 것이, 아, 예.
일단 지금 그 상태로 봤을 때는 병약해서 뭐 원인은 알 수 없지만 어, 그런 병약해서 이제 조류에 의해서 해류에서 떠밀려서 그 광양항까지 이렇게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어, 예, 예, 예. 음, 음, 음. 네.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이렇게 떠밀려 왔다라고 볼 수도 있겠군요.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렇군요. 이 뭐 고래가 자주 출몰하면 뭐 박사님 계신 고래연구소도 많이 바빠질 텐데 네. 최근에 그 항공 목시조사, 이게 이제 드론이나 뭐 이런 걸로 직접 눈으로 본다는 얘기인데 고래를 그렇게 이제 조사를 하고 관찰했어요.
네, 네. 네.
기존 조사 방식과는 이게 어떤 차이가 있었고 결과들이 어땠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어, 이제 명확하게 제가 이 항공 목시조사를 한 것은 이제 몇 년 전부터 국소적으로 실시를 했고, 어, 이번에 의미가 있는 것은 어, 우리나라 동서남해 전체에 대해서 항공조사를 한 게 이번에 이제 최초입니다.
예. 음. 네. 음. 아, 최초로. 예, 예.
네네, 네.
어, 그렇군요.
어, 그런 의미가 있고, 어, 이 고래 조사는 기본적으로 그 고래가 숨을 쉬기 위해서 수면으로 올라오는 그 찰나의 순간을 이제 관찰하는 건, 뭐 육안이나 카메라로 관찰하는 것인데, 어, 이것으로 이제 종, 뭐 마리수, 행동 등을 이제 관찰해서 기록하는 건데요.
음. 예. 음.
자, 이것을 이제 배로 하느냐 아니면 항공기로 하느냐 그 차이인데, 배로 할 때는 그 인원이 많이 소요가 되고 또 기간도 굉장히 길어집니다.
예, 예. 어. 음. 그렇겠네요.
하지만 항공기로 하면 기장, 부기장 두 명만 운항을 하고 나머지는 조사원들만 채워서 이제 소수의 인원으로 또 굉장히 빠르게 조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예. 네. 오. 예, 예.
그렇게 해서 이번에 우리가 동서남해 전체를 다 조사할 수 있었던 겁니다.
네, 네. 음, 배로 하면은 많은 인원이 필요하고 효율적인 면에서 어, 드론이 훨씬 더 항공기가 앞선다라는 거죠.
그렇죠. 항공기가. 네네. 네네.
오, 그렇군요.
네.
자, 그랬더니 우리 바다에는 어떤 고래들이 얼마나 살고 있었는지가 궁금해요. 예.
네. 어, 저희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이제 바다에서 조사를 했고요.
예. 음.
그리고 그 아나운서께서 아시겠습니다만, 어, 우리나라가 그, 그 동북아시아에서 일본 다음에 포경국이었어요.
그렇죠. 예.
그런, 그런 이제 포경 기록이나 옛날 문헌들을 봤을 때 우리 바다에는 약 한 서른 종 정도가 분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예.
네. 아, 그중에 실질적으로 이제 자주 관찰되는 한 열다섯 종 정도, 다섯 종 정도 되는데 지금 이번 조사를 통해서 약 한 여덟 종 정도가 관찰이 됐고요.
어. 예.
그중에서 가장 많이 관찰된 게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저희 참돌고래, 아, 지금 이제 밍크고래가 나오고 있고요. 어, 네.
밍크고래. 예.
지금 어미와 새끼가 이제 동해에서 이제 노니는 저런 모습인데, 어, 지금 아, 이것은 이제 그 낫돌고래인 것 같습니다.
어. 낫돌고래요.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돌고래 이것과는 다른 건가요?
네네. 아, 아닙니다. 그 저희 아, 지금 참돌고래로 확인되네요.
예, 예.
지금 어, 이거는 지금 우리가 그 선박 조사를 통해서도 이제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만, 아무튼 저희가 이번에 처음에 처음으로 실시한 항공조사에서도 어, 이러한 이제 고래들이 관찰이 됐고, 어, 지금 자료 화면에서는 이제 선박에서 이제 찍은 사진들입니다만, 어, 저기 이 항공조사를 하니까, 어, 선박에서의 보다 훨씬 더 높은 빈도의 관찰이 있었습니다.
어. 네. 예. 음, 음. 네. 아. 총 몇 마리인지도 대충 파악이 되나요?
어, 일단 저희가 이제 그 이제 관찰한 것은 약 한 삼천육백 마리 정도가 되고, 어, 정확한 그 이 개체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그 나중에 그 과학적으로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 그 계산하는 방법은 어, 이게 잠깐 올라오는 개체를 이제 관찰하는 거니까 그만큼 놓치는 것도 있을 거잖아요.
예. 어. 예, 예. 음. 예.
그렇죠.
누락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것에 대한 확률을 수학적으로 모델링을 해요.
어. 음, 음,
예, 그래서 그걸 계산을 해서 그 개체수가 얼마나 되는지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음. 예.
네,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중복된, 중복될 우려보다는 누락되는 것에 대한 정확도가 좀 관건이 되겠네요, 아무래도.
아, 그, 이제, 일단 계산은 이제 그렇게 이제 계산을 하는데 방금 말씀하신 그 중복이나 누락도 어, 굉장히 저희들이 이제 조사를 기본적으로 수행할 때 고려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 어, 예를 들면은 이제 그 고래가, 대형 고래는 그 여름에는 북쪽의 차가운 바다에 가서 먹이를 먹고, 그리고 여름에는 따뜻한 바다에 가서 이제 새끼를 낳고 이제 번식 활동을 하거든요.
예. 예. 음. 예, 예. 어. 예, 예. 음, 음.
이러한 생태적인 그 회유 특성을 고려를 해서 저희들이 그 봄철에 조사할 때는 그 일부러 북쪽까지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조사를 하고, 바, 예, 반대로 가을철에는 어, 밑에서부터 남쪽부터 북쪽 올라가면서 조사를 해서 이런 생태적 특징을 조사에 반영을 합니다.
네. 예. 상황을, 예, 예. 네. 그렇군요. 지금 보니까 카메라들이 아주 고성능 카메라들이 활용됐다고 들었는데 에이아이 분석 기법도 그 많이들 사용한다고 들었어요. 이것도 분석에 활용이 됐는지가 좀 궁금하고요. 앞으로 이런 기술들이 고래 예측이나 그렇다면 이제 뭐 생태계 발달 보존에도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여기에 대한 말씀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 저희가 아직 그 이 조사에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하진 않았고, 근데 올해 그 이 에이아이를 통한 분석 기술을 이제 개발할 예정인데요.
음, 예. 음, 음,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저희가 고성능 카메라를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사진 또는 영상 자료를 그 모아서 에이아이에게 학습을 시켜가지고 어떤 종인지, 몇 마리인지, 심지어는 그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까지 그 에이아이가 구별을 하게 할 예정입니다.
음. 예. 아. 네네.
그, 그 에이, 이 에이아이 기술은 그래서 이 항공조사뿐만이 아니라 선박조사, 육상조사까지 이제 고르게 다 적용이 될 것 같고요.
어. 예. 음. 네, 네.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저희들이 이미 이제 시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만, 그 이제 이 고래류 또는 이제 그 물범 같은 그 이 동물들의 개체 식별, 그러니까 개, 개개별 누군지를 구별하는 것도 저희들이 예, 할 예정입니다.
네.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에이아이에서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딥러닝을 해서 깊이 학습을 하게끔 만드는 거군요.
네네. 그렇죠.
어, 재밌네요. 이번 조사로 그 서식 분포라든지 아, 개체 종 얼마나 또 있는지 어느 정도 이제 파악이 된 건데, 어, 그간의 조사와 비교했을 때 어떤 생태학적인 특징이나 또 변화들이 좀 보여졌는지, 예, 여기에 대한 부분도 듣고 싶네요.
어, 사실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이게 항공조사로 동서남해를 전체 조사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서 이제 과거와의, 과거 조사와의 직접적인 비교는 조금, 어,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 그래서 추가적인 조사나 분석을 통해서 그게 좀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 그 다만, 어, 조금 이제 일단 이제 그 조사를 통해서 바로 저희들이 좀 어느 정도 그 캐치를 한 것은 그 가장 많다고 말씀드렸던 이 참돌고래가 좀 전에는 연안 가까이만 있, 좀 주로 보였는데 이제는 먼 바다까지 좀 관찰이 된다는 거.
예. 음. 예. 음. 네. 예. 어. 예, 예.
어, 그리고 향고래 등이 이제 거의 조사할 때마다 항상 발견된다는 점, 뭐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어, 기후변화 또는 해양 생태계 변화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어, 깊게 한번 좀 관심 있게 볼 예정입니다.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고래를 지키기 위해서 뭐 선박과의 충돌 이런 것들도 불법 포획 당연히 유의해야 되는 부분인데 종합적으로 어떤 대책이나 제도 보완이 필요한 건지 끝으로 한 말씀 정리해 주시죠.
네, 어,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제 그 고래가 그 좀 많이 그 죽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고래 정책들을 많이 펼치고 있습니다.
예. 네네.
예. 어, 그래서 이제 고래 포획을 금지하고 뭐 전시를 금지, 전시도 이제 못하게 하는 이제 그런 조치들을 하고 있는데, 어, 이런 조치들도 굉장히 이제 그 도움이 됩니다.
음, 음, 음. 예.
저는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야생동물을 이제 그 잡아서 뭐 전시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반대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이제 이 수족관에 있는 고래를 이제 풀어주는 그 노력보다는 지금 보이지 않는 고래가 죽는 그런 사망을 좀 줄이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어. 음. 네, 네.
우리나라에서 그 이 그물에 걸려 죽는 고래가 연간 그 제가 최, 그 최대치가 거의 한 이천 마리 가까이 되거든요.
예. 이천 마리요. 그러니까 하루에도 몇 마리씩 걸려 죽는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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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굉장히 이제 의미 없는 죽음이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사용 그 그냥 이제 잡히자마자 이제 버려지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요 이 그런 것들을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 그 좀 정책적인 그런 조치들이 필요한데, 그 저희 그 국립수산과학원에서 이걸 이제 혼획이라고 하는데, 이 혼획을 줄이기 위해서 어 몇몇 어구들에게 이 혼획을 저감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어요.
음. 음. 예. 네. 음. 예. 어.
그리고 또 몇몇 어구에 대해서 개발하고 있고, 그래서 이 어구들이 개발이 된 것과 개발될 것에 대해서 지금 좀 의무적으로 장착하는 그런 제도가 생기면 더 보호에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오늘 귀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국립수산과학원 박겸준 박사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